자, 건축사 사무소를 한번 봅시다. 2020년도에 소규모 건축사 사무소의 효율적 방안 운영 연구라는 그 보고서가 나왔는데요. 현재 보시면은 전국에 2020년 12월 현재 13,930 사무소가 있습니다. 13,930. 서울 같은 경우는 이제 통계적으로 4,387 사무소가 있는데요. 전국 비율로 보면은 서울에 있는 게 31.5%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많은 수가 서울에 다 몰려 있죠. 자, 경기도 같은 경우는 워낙 방대하거든요, 이 지역이. 그래서 경기도 같은 경우도 2101 그 사무소가 있어서 15.1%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울하고 경기권을 합쳐보면은 거의 46%가 되는 거죠. 46%. 대한민국 모든 건축사 사무소의 46%가 서울과 경기, 그리고 인천을 따져보면 어떻게 되는 거죠? 3.6%니까 거의 50%에 육박하죠. 전국의 50%가 서울과 인천과 경기 지역에 다 몰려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나중에 이제 건축사를 취득하고 고향으로 내려가서 사무소를 오픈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기 지역 연구를 찾아서 고향에서 사무소를 오픈하는 경우도 있고, 또 건축사 라이센스를 취득을 했다고 해서 오픈하는 것은 또 별개의 문제죠. 별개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냥 큰 사무소에서 계속 근무한 사람도 있고, 이렇게 이제 건축사 사무소 수를 열었다는 것은 건축사의 어떤 대표 건축사라고 보니까 대략 13,930개에서 서울이 4,387 사무소다. 중요한 것은 이 숫자가 줄어들지는 않고 있다. 계속해서 늘고 있다라는 게 이 건축 전문직의 주요한 특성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자, 2020년도 연구 자료를 보시면요. 여기 건축사 사무소 보유 인력 구성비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인 사무소 같은 경우는 사무소 수가 6,019, 구성비로 보면은 43.2%입니다. 1인 사무소. 이게 우리가 나홀로 건축사 사무소라고 합니다. 나홀로 건축사 사무소. 그러니까 건축사가 건축사 나홀로 일하는 사무소가 무려 43.2%다. 자, 이 부분을 보시면 여러분이 여러분의 미래를 우리가 예측할 수 있어요. 미래를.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제 10년, 20년 후에 사무소를 열 수도 있고 그냥 큰 사무소에서 계속 일할 수도 있잖아요. 사무소 열었을 때 이렇게 갈 가능성이 높은 거죠. 1인 사무소로 갈 가능성이 높아요. 혼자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여러분이 배양을 해야 된다. 이 얘기고요. 5인 이하 사무소, 여기 5인 이하입니다. 5인 이하. 5인 이하 사무소가 무려 85.9%입니다. 85.9%. 그러니까 85.9%가 소규모 건축사 사무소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대부분 다 앞으로 여러분이 이제 5인 이하 사무소로 갈 가능성이 매우 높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100인 초과. 100인 초과는 여기서 우리나라 대한민국 건축사 사무소에서 43곳입니다. 43곳. 여러분 대규모 건축사 사무소로 가기를 원하시죠? 메이저급 건축사 사무소로 가기를 원하시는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은데 이게 0.3%예요. 0.3%. 이게 100% 총 누적 100에서 100인 초과가 되는 사무소는 0.3%다. 13,930개에서 43곳이 100인을 초과하는 대형 건축사 사무소가 되겠습니다. 50인 초과도요. 50인 초과도 56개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대부분 서울에 몰려 있죠. 이 사무소들이. 그러니까 전국에서 졸업하는 모든 건축학과 학생들이 이 대규모 사무소를 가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경쟁률이 30대 1, 40대 1을 육박을 하고 있다. 그렇지만 여러분이 이 대규모 사무소로 꼭 가시려고 한다면은 아틀리에서 경력을 쌓고 대규모 사무소로 이직하는 것도 가능하다. 그러나 어느 포지션에서 어느 분야에서 일을 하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직장에서 경력 쌓고 이직을 하게 되면 대부분 이제 실시설계팀에서 일을 하고요. 처음부터 나는 디자이너로서 일을 하겠다 그러면은 여러분이 처음에 디자인팀으로 들어가든지 아니면은 유학을 가서 유학의 어떤 경쟁력을 가지고 디자이너로 들어가든지 아니면 대학원을 가서 디자이너로 들어가든지 여러분 나름대로의 디자인에 대한 경쟁력을 확보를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짜로 바늘구멍이죠. 바늘구멍이고 그 디자이너로 들어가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하는데 대규모 같은 사무소 같은 이유는 여러분이 이제 안정적이기 때문에 아마 갈 걸로 이제 볼 수가 있지만 좀 현재 상황은 이렇다. 굉장히 대규모 사무소는 말 그대로 0.3%의 그 경쟁률을 뚫고 여러분이 가셔야 된다 이 말입니다. 자, 여기서 건축 설계 관련 서비스 매출액 규모별 사업자 종사자 이제 2020년도에 따끈따끈한 이 자료를 보시면은요, 1억 원 이하의 사업체가 30.9%입니다. 1억 원 이하의 사업체가 30.9%. 여기서 보시면은 여기 1억 원 미만이죠. 여기 1억 원. 여기 2094개소가 있죠. 2018년도 자료가 되겠습니다. 자, 1억에서 5억. 그리고 이게 보면은 5,988. 이 부분을 다 더해야 되겠죠. 5천만 원 미만, 5천만 원에서 1억 원, 이거 1억에서 5억 다 더하면 5억 원 이하의 사업체가 거의 79.1%입니다. 대부분의 매출이, 그러니까 1년에 만들어내는 매출이 이 79.1%에 다 포함이 되고요. 대규모 사무소는 무조건 300억 이상이죠. 예, 300억 이상입니다. 직원이 100명 이상만 되더라도 거의 뭐 300억을 해야 되는데요. 300억 이상의 사업체 수가 31개입니다. 31개소. 31개소고요. 여기서 보시면 0.25%입니다. 0.25%. 방금 전에 본 0.3%, 100억 원 이상 하는 게 0.3%였는데 거의 그 맞습니다. 300원 이상 하는 업체가 거의 0.25%, 300억 원이면 굉장히 대규모 사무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5억 원 미만에 있는 사무소가 9,822개, 300억 이상 아주 매출이 엄청나게 하는 데가 0.25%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총 규모의 설계비로 보면은 이 소규모 31개 사무소가 어마어마한 매출을 일으키고 있는 거죠. 우리가 이제 총 파이로 봤을 때 대규모 건축사 사무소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벌고 있다. 이 내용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이 이제 5억 원 이상을 벌어야 된다. 직원 수를 한번 좀 여러분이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